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여기 힐링 다육에 또 왔는데요. 어, 여기 지금 어, 도로변이라서 좀 시끄러워요. 이해들 하시고 또 이쁜 아이들 같이 좀 보실게요. 네, 자, 지금부터 그러면 함께 봅시다. <laughs> 아, 여기요. 아, 자, 이 아이는 아, 레티지아 금입니다. 요거. 아, 금이 진짜 잘 들어있네요. 어, 영상에 좀 잘 안 보이실지 모르는데요. 금이 잘 들었어요. 금입니다. 이 아이 가격이요. 음, 만원짜리고요. 자, 라즈아가. 어, 라즈아가인데요. 이것도 만원입니다. 어, 라즈아가는요, 이제, 어, 요거 이제 봄 되면요, 자구가 어마하게 달리는 아이죠. 어, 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예, 지금도 색감이 이쁘죠? 자, 팔천 대 철화입니다. 팔천 대 철화고요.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부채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생김새는요, 여러 가지입니다. 이런 식도 있고요. 예, 저렴하네요. 오천 원, 팔천 대 철화. 어, 피치스 앤 크림이고요. 어, 자구들이 이렇게 어, 많이 달리고 어, 예뻐요. 어, 자, 피치스 앤 크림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슈퍼 미니마입니다. 슈퍼 미니마고요. 어, 여기 어우 커요. 어마하게 자구들이 많네요. 이것도 슈퍼 미니마고요. 어, 지금 제가 억지로 들었어요. 어마하게 큽니다. 이거 슈퍼 미니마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선인장, 이거는 지금 아, 이것도 한번 볼까요? 이거 뭔지? 아, 고사홍이네요. 고사홍이고요. 자, 아, 치와와 금입니다. 이거 치와와 금인데요. 칠천 원이고요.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요. 지금 금이 지금 어, 곳곳에서 지금 많이 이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거 영상으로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이렇게 줄이 쭉쭉 가고 있죠. 예, 치와와 금입니다. 칠천 원이고요.
어, 스노우바니고요. 스노우바니는 이거 정말 키우기 좋아요. 아, 자구도 엄청 달고 웃자람도 없고요. 이거 키우기 정말 좋아요. 아, 스노우바니 칠천 원입니다. 아, 이렇게 여기 라열도 이렇게 잘 해 놓으시고요. 완전히 아주 정말 깔끔하게 해 놓으셨어요. 네, 플로리디티. 아, 플로리디티는 누구나 다 이제 이거는 키우고 싶은 아이입니다. 이거 물 들면요 완전히 빨간색으로 변해요. 얘는. 예, 지금 이렇게 어, 사이즈는요, 어, 요거 한 십 센티미터 좀 정도 넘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자구도 달렸어요. 자구 달린 아이도 있고요. 어, 누가 먼저 찜하면은요, 어, 자구 달린 아이가 갈 거예요. 네. 자, 이 아이는 어, 보초금 오천 원짜리입니다. 아, 지금 많이 저렴해졌죠. 이런 것도 정말 비쌌어요. 처음에는. 예, 오천 원짜리가 이렇게 수북하게 어, 얼굴들이 막 촘촘히 배겼어요. 이쁘죠? 아, 라울금. <clears throat> 어, 죄송합니다. 이게 라울금인데요. 어, 이거는 가격이 없네요. 에, 가격이 이 아이는 이만 원이래요. 예, 금입니다. 라울금. 예, 너무나 예뻐요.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아이는요, 자보금인데요. 어, 만 오천 원입니다. 자보금. 요 금이 진짜 많이 박였어요. 잘 되어 있어요. 예, 만 오천 원이고요. 어, 멕시코 로즈입니다. 약간 멕시코 들어간 아이들은 정말 다 이쁜 것 같아요. 예, 멕시코 로즈. 예. 자연, 저, 제가, 저는 멕시코 자이언트도 이쁘고, 멕시코 로즈, 예, 다 이쁩니다. 예, 너무 예뻐요. 요, 보시면은요, 어, 정말 로즈처럼 생겼죠. 예, 그리고요, 이번에 이거, 어, 힐링 다육에서는 이거 새로 다 들어온 아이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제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어, 다 신상들이에요. 아, 저번에 찍었던 아이들이 없습니다. 이게 빅토리, 아, 칠천 원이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로제트가 너무 이쁩니다. 빅토리 칠천 원짜리입니다. 다 새로 다 입고된 아이들이고요. 예, 자, 살루. 살루 칠천 원입니다. 라열, 나열 해놓은 거 좀 보세요. 줄 맞춰 갖고요. 어, 너무나 찍기 좋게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네.
원종 블루서프라이즈 팔천 원짜리입니다. 예, 색도 요거 색감도 이렇게 잘 들어가지고 너무나 사랑스럽죠. 예쁘죠? 예. 자, 다음 아이 볼게요. 벨라도나. 이 아이는 벨라도나 칠천 원짜리고요. 어, 이 아이는 이제 물들면요 빨간색으로 든대요.
빨갛게 물들어.
자, 처음 보는 아이죠. 벨라도나. 정말 이쁘게 물든다네요. 자, 칠천 원짜리입니다. 그리고 실루엣. 어, 실루엣이 이거 엄청 큰 아이죠. 요즘에 이런 아이 많이 나오잖아요. 실루엣 만원이고요. 얼굴이 엄청 큽니다. 이거 한 십일, 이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자, 실루엣이고요. 자, 앙팡금입니다. 앙팡금이 <clears throat> 아우, 나 이거 목이 왜 이래.
나는
죄송합니다. 앙팡금 만원입니다. 만원이고요. 이렇게 어, 자연군생이 아닙니까?
커팅 운동이에요. 자연군생이 아니에요.
어, 자연군생이 아니고요. 커팅해서 이렇게 자고 난 거이기 때문에 이렇게 싸대요. 자, 앙팡금입니다. 군생이고요. 자연군생은 아니고 이렇게 이뻐요. 얘가. 자, 창입니다. 이거는 젤리 카시오피아고요. 이렇게 만원짜리예요. 젤리 카시오피아. 예, 만원입니다. 정말 이거 어, 끝이 이렇게 빼짝빼짝 물드는 거 보이시죠? 어우, 너무나 예뻐요. 자, 만원짜리고요. 그리고 요거는 어, 이거는 뭐야? 스콩? 스콜. 어, 스콜피오 델카, 뭐 이름도 이렇게 길어. 델카르, 스콜피오 델카르. 예, 어쨌든 삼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 보시면요, 뒤에 보면은 요거 삼각으로 이렇게 등이 이렇게 쫙쫙 진 게 이거 좀 특이한 아이죠? 예, 예쁩니다. 어, 창 에이치피고요. 어, 만 오천 원짜리고요. 자, 멀로. 야, 이거 멀로는 뭐 이렇게 큰 왕대품입니다. 어, 이제 두 아이씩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거는 사만 칠천 원. 자, 이렇게 두 아이씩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가 판매로 이제 세일한 거 있어요. 여기 지금 이거 얼마에 받던건지, 어, 저번에 내가 방송할 때, 어, 이거 얼마짜리였어요? 어, 이거 원종 에보니 팔만 원짜리를 오늘 오만 원에, 오만 원에 여기 세 아이밖에 없어요. 요 아이는 지금 자구가 이렇게 두 개, 두 개, 아, 또 안에 또 있어요. 아, 이거 진짜 좋네요. 예, 자구를 이렇게 막 달고, 어, 이 아이는 이렇게 좋고요. 요 세 개밖에 없어요. 오늘 특별 세일 하는 겁니다. 요거 어, 팔만 원짜리를 오만 원에, 예, 세 아이만 오늘 특별 세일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립스틱, 어, 립스틱 그냥 일반 시중에 그 있죠. 그 좀 적은 아이 비하면요 안 돼요. 이거 포, 포트 보세요. 이거, 이거 크기가, 이 포트 크기가
이십 센티미터 이상.
이십 센티미터 크기 아시죠? 이거 이런 거 색깔 이런, 어, 파란색 초록색에 있는 거, 여기에 담겨져 있는 립스틱입니다. 엄청 커요. 이거는 어, 자구도 이렇게 에, 달고 있고요. 아우, 이렇게 큰 아이를, 이거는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자, 물량이 없어요. 세 아이밖에 없습니다. 네. 이거 원종 피피 로즈인데요. 어, 너무 예뻐요. 원종 피피 로즈. 자, 만 오천 원에 나가고 있어요. 어, 이렇게 자구 하나가 달리고요. 잎장도 그래 얇은 축이 아니고요. 도톰하면서 이쁩니다. 네. 자, 원종 피피 로즈 만 오천 원. 어, 레드 온 피치. 요거는 이제 분지를 해가지고 이 두입니다, 지금. 자, 만 원, 이만 원이고요. 아, 두둘레약과입니다, 이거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에 힐링 다육의 신상들, 새로 입고된 아이들입니다. 어, 이것으로 마칠게요. 다음에 또, 어, 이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